자연수 n에 대하여 4로그 64에 4n 플러스 16분의 3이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1000 이하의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이 값이 정수된다고 그랬습니다. 64니까 이거 먼저 간단히 해볼게요. 2의 6제곱이죠. 6 앞으로 가서 분모로 갑니다. 그럼 6분의 4니까 약분하면 3분의 2가 되겠네요. 3분의 2에 로그 2에 이렇게 4n 플러스 16분의 3. 자, 이 값이 정수가 돼야 돼요. 로그가 있죠. 밑이 2고. 자, 로그가 있을 때 밑이 2면은 이 값이죠. 자, 여기 값이 2의 어떤 정수 모양이 돼야 돼요. 2의 정수 모양이 돼야지만이 이 값 자체가 일단 무리수가 아닌 우리 유리수가 나올 수 있겠죠. 자, 거기에 요 3분의 2가 곱해졌는데 이 값도 결과적으로 정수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서 나온 결과 자체가 이 3을 약분시켜줘야 되겠죠. 그러면 즉 3의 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값은 자, 여기가 2의 어떤 정수긴 정수인데 3 곱하기 정수, 뭐 k라고 한번 해볼까요? 자, 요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. k는 정수입니다. 예를 들면은 뭐 2의 세제곱, 2의 6제곱 이렇게 되고요. 뭐 0인 2의 0제곱 되겠죠. 1도 되고 2의 마이너스 세제곱, 2의 마이너스 6제곱 뭐 이런 것도 가능한 겁니다. 다. 자, 이런 것들 가능한데 문제에서 자연수 n이라고 했어요. n은 자연수 1부터 되겠죠. 그럼 이 값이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분자보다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이런 값들은 나올 수가 없죠. 자, 이런 것들은 나올 수가 없고, 자, 이런 것들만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걸 써볼게요. 지금 4n 플러스 16분의 3이 2의 마이너스 세제곱 또는 2의 마이너스 6제곱, 2의 마이너스 9제곱, 2의 마이너스 12제곱. 자, 이렇게 돼요. 근데 어차피 지금 n이 1000 이하니까 요거까지만 확인해 주면 되겠죠. 먼저 요 값이 2의 마이너스 세제곱인 경우는 자, 이거를 역수를 취하면은 3분의 4n 플러스 16이 되고 이 값이 2의 세제곱 되겠죠. 그 다음에 이건 2의 6제곱도 이렇게 쭉 될 겁니다. 그러면 4n 플러스 16 값이요. 이거 8인데 3 곱하면은 24 나오고요. 자, 이거는 2의 6제곱 64죠. 여기 3 곱하면은 192. 그 다음에 이거 2의 9제곱입니다. 여기 512예요. 여기 3 곱하면은 1536. 요거는 2의 10제곱이 1024인데 이거 4 곱하면은 4096인가요? 이렇게 되는데 어차피 이거 16 빼주고 4 나눠도 1000보단 크죠? 여기까지는 확인 안 해도 돼요. 여기까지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4n 값이 자, 이게 16씩 빼주면 되겠죠. 16 빼주면은 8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16 빼주면 176이 되겠네요. 이렇게 되고, 자, 여기에 16 빼주면 1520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4로 나눠주면 n은 2, 4로 나누면 4, 4, 16에서 46이니까 44. 그리고 4로 나누면은 380. 그래서 n의 값의 합이니까 이거 다 더하면 되겠죠. 이렇게 다 더하면 두 개 더하면은 46이고요. 여기 더하면은 426. 그래서 최종 답은 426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